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리메된 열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된 열매는 총 여섯 개로 어둠, 빛빛, 중력, 새새, 빙빙, 흔들인데, 새새는 각성으로 다 뽑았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남은 열매 확인을 해볼 텐데, 스킬 하나씩 빠르게 보고 가장 중요한 게 피브이피 또는 사냥용으로 되겠죠. 마지막에는 각 열매 피브이피 하는 것까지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열매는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써보십시오. 아, 소리가 빙빙 소리가 나네. 써보십시오. 빙! 오, 뭐야, 새가 엄청 깔끔해진 것 같다. 오, 새가 아주 깔끔하게 날아가는 걸로 변경이 되었고, 두 번째 스킬? 두 번째는 이렇게, 세 번째 스킬? 어? 뭐야, 빙빙 너무 구데기 같은데요. 네 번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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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바닥이 없어서 짧게 나간다고. 아, 그래서 길게 나가는 거 보여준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스킬요. 뭐야, 좀 잘못 누른 거 아니야? 아, 아이스 에이지로 강력 공격. 그 다음엔요? 아, 그죠? 이동기로 되어 있고, 일단은 요번 리메 중에 가장 허접하게 리메가 된 열매라고 하네요. 오케이. 자, 그러면 두 번째 열매 봅시다. 첫 번째 스킬 써보십시오. 아, 중력이구나. 두 번째 스킬? 어? 그죠? 운석 떨어지는 거? 세 번째? 뭐야? 아, 뭐야, 이거 세 번째가 이동기로 되어 있어? 특이하네. 마지막에 이동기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세 번째로 이동기? 그 다음은요? 중력이 얼음보다 더 쓰레기 같은데? 중력은 어차피 각성, 아, 일단 강력 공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오케이, 그 다음 스킬? 아, 이것도, 와, 아, 중력이 뭐랄까 데미지는 그래도. 그러면 세 번째 열매, 오, 뭐야, 세 번째 열매는 이것만 딱 봐도 알겠다. 빛빛으로 되어 있고 저격총으로 쏘세요. 어, 야, 이거는 무조건 좋아 보일 수밖에 없는 스킬인데, 아, 요렇게, 와, 이것도 데미지가 좋구나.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스킬. 오, 뭐야, 스킬은 빛빛이 짱이긴 한데? 세 번째 스킬? 아, 이거는 그저 앞으로 공격인데, 선생님 잠깐만요. 두 번째 스킬을 내가 움직이고 있을 때 선생님이 맞춰, 어떻게 맞출 수가 있는가? 한번 써볼래요? 두 번째 써봐요. 아, 뭐야, 아, 맞으면은, 아, 이렇게 돼. 야, 뭐야, 빛빛 개사기네 이거. 그 다음 네 번째 스킬? 아, 뭐야, 네 번째 스킬은 자신의 마음대로 이거, 어, 팔, 팔척 그, 그 무식인가 그거, 그거 나가는 거고. 그 다음 스킬은요? 아, 맞다. 아, 그 다음 스킬은 그냥 이동기로 되어 있는데, 와, 스킬만 봤을 때는 빛빛이 가장 사기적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그 다음 열매 첫 번째 스킬. 오, 뭐야 이거. 오오오.
아, 어둠 스킬인데 어둠은 원래 피브이피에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두 번째 스킬? 아, 오 뭐야, 아 이거 아, 안전 속박이구나. 세 번째 스킬? 어요요요요. 아, 세 번째 스킬은 상대를 데려가면서 공격하는 걸로. 네 번째 스킬? 아, 네 번째 스킬은 몽기호 내려서 공격하는 스킬이고, 마지막 스킬은 어차피 이동기겠죠? 어, 마지막 스킬 이동기가 아니었구나. 뭐야? 아, 자신의 주변을 광역 공격. 우와! 어둠도, 야, 데미지가, 아, 내가, 내가, 내가 똥쓰레기였나? 데미지가 왜 다 좋아 보이지? 아, 이제 마지막 흔들인데, 흔들은, let's go 일단. 어, 앞으로 가서 한 방 쓰는 걸로? 아, 이거 맞으면은 또 이런, 뭐야, 집어 던지는 이런 모션이 또 있었구나. 자, 그럼 두 번째 스킬? 아, 이번엔 발로 땅치기인가? 어, 아니네. 뭐, 자신이 가는 거네? 땅 발로 해서, 아, 딱 내려오면서 화면이 깨지는 것까지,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세 번째 스킬? 어, 세 번째 스킬은 양손으로 해서 쓰나미인가? 그저 쓰나미 포즈를 취하는데 그냥 공격, 주변 광역 공격으로 그냥 넘어지는 걸로 되어 있고, 그 다음 스킬? 어, 이제 진짜 쓰나미인가? 어, 깨진다. 온다, 온다요. 아, 쓰나미 퀄리티를 좀 뭔가 만들어주지. 어, 여기 있으니까 안 맞는데요. 쓰나미 소환! 딱 그러면은 쓰나미가 동서남북으로 다 몰려오고, 아, 쓰나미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구나. 근데 마지막 스킬? 이건 뭐야? 어, 아, 맞다. 아, 그래. 자신의 주변 광역 치는데 상대방 화면이 뒤집어지는 게 하나가 있었지. 자, 스킬은 요렇게 해서 다 보았는데, 스킬만 봤을 때는 딱 느낌이 피브이피의 가장 좋은 것은 어둠 열매인 것으로 보이고, 사냥 피브이피 종합적으로 보자면은 어둠이 가장 좋아 보이긴 하네. 일단 피브이피 하는 거 보면서 이 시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Type my name on your screen. Hi, I'm Becky, join my scene. Now possibly Santa Christmas Eve. Oh, what a bad girl I have been. Boss got me out, I can't breathe. Need no break, oh, stop my cheeks come up my nose. Need the grease down the chimney, down my brain. Look at me play with the big boy. Look at me spit on your toy. Look at me play with the big boy. Look at me spit on your toy. Like Cinderella, if it isn't gonna stick it in. Clean up the plate and concentrate. Please, daddy, teach my brain how to be.
Chatbot. Slut. Gotta be a slut. Chatbot. Slut. More than a typical slut, taking dick non-stop, blue hair non-stop on my butt, in the air, in the hotel pool, swimming under you. While I work is in the room, I will be there too. Slut, slut, slut. I can take a lot, lot, lot. I can show you what, what, what your white thing got. Not a typical fuck, I'm a chatbot slut. Look at me play with the big boy. Look at me spit on the toy. Look at me play with the big boy. Look at me spit on the toy. Accept the it's the goal, stick it in. Clean up the plate and concentrate. Please study, teach my brain.
I've been giving you the worst of me. Now you wanna stay the night. Pretty how you work hard for me, why forgetting how to talk? Nah, I don't like no humble beats. Just go and slice it up. Now it's time to marinate. And right after we're done, I like it when you're looking like that. Don't like it when you shit, chat shit. I like it when you're looking like that. Oh, shut your fine, don't mind my reaction. I like it when you look like that. Don't wanna watch a bugger with a white mouth. Uh, just like it when you're looking like that. No sweets, no rush, can't fuck my attraction. Don't think twice, I'm here for a moment. No, I like it better. I could change place and we'll end up, up, make it last forever. I've been giving you the worst of me. Now you wanna stay the night. Pretty how you work hard for me. Why forgetting how to talk? No, I don't like no humble beats. Just go and suss it out. Now it's time to marinate. And right after we're done, I've been giving you the worst of me. Give me a second, let me do weapon, I'm no vegan, I bleed, I'm off the leash, go down on your knees, bitch I got a P H D, I'm all that you need, just give me. I've been giving you the worst of me. Now you wanna stay the night. Pretty how you work hard for me, but forgetting how to talk. No, I don't like no.
I don't understand why you.